여러분, 요즘 세상 하루가 다르게 불안한 세상이죠. 네, 경제도 정치도 사회도 나라 돌아가는 것도 하나도 안정된 것이 없어 보입니다. 한마디로 불안한 세상입니다. 그래서인지 사람들 말 속에는 여유보다 걱정이 많고 웃음보다도 한숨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현대인은 하루에도 여러 번 불안을 느끼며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불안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신앙까지 흔들리게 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불안을 느낄 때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자, 세상 사람들은 불안할 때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불안할 때 첫째는 즉각적 위로형이 있습니다. 즉각적 위로형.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불안할 때 스마트폰이나 에스엔에스에 매달리는 사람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숏폼 영상이나 유튜브, 릴스나 게임에 몰입을 해서 자기 뇌를 잠시나마 멍하게 만들어서 불안을 잊게 합니다. 그러나 핸드폰을 보지 않으면 오히려 공허와 불안이 더욱 커지죠. 자, 또 어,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은 즉각적 위로형에는 불안할 때 음식을 폭식하는 사람, 그리고 술을 먹기는 먹는데 아주 과도하게 먹는 사람, 음, 술이 술을 먹는 사람. 자, 이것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잠시 눌러주는 그런 효과가 있지만 이런 것들이 습관이 되면 또 다른 중독과 후회를 낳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불안할 때 <clears throat> 쇼핑에 빠지는 사람, 또 여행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불안할 때 마음껏 쇼핑을 하면서 카드를 막 긁죠. 나에게 보상한다 라고 하는 심리를 가지고 마음껏 돈을 씁니다.
그러나 결국은 더 큰 불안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불안을 돈으로 덮으려고 하지만 돈은 불안을 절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불안 해소법으로 세상 사람들 보면 도피형이 있습니다. 도피형. 이런 사람은 불안을 현실과 마주하지 않으려고 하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도피형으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clears throat> 뭡니까? 에, 관계를, <clears throat> 사람 관계를 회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도피형인 사람들은 에, 불안할 때 사람 만나기를 싫어합니다. 자기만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 버리죠. 어떤 때는 잠수를 타버리기도 하고, 하지만 고립될수록 불안은 더 깊어갑니다. 그리고 또 어, 도피형에는 어떤 사람이 있냐면은 과도하게 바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예. 현대인들은 대개가 다 바쁘잖아요. 안 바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불안을 이겨보려고 과도하게 바쁜 사람이 있어요. 예? 과도하게 바쁜 사람. 이런 사람은 <clears throat> 일 중독에 빠지, 빠지죠. 그래서 일부러 쉬지를 않아요. 일이 없고 한가하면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쓸데없는 일을 자꾸 만들어가지고 자신을 아주 바쁘게 만들고 피곤하게 만들죠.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거예요. 잠시나마 불안을 이겨보려고 하는 방법인데, 그러나 일이 없으면 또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대인들은 불안해서 바쁘고 또 바쁘기 때문에 더 불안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불안을 이겨보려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해보면서 안간힘을 다 써봅니다. 그래서 불안을 잠시나마 잊어보기도 하지만, 그러나 불안은 결국 다시 자기에게로 돌아오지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불안을 어떻게 해소해야 될까요? 어떻게 이 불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뜻밖의 말을 합니다. 불안하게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무슨 말을 하냐면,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하라고 말을 합니다.
이 어지럽고 불안한 세상의 환경을 좀 바꿔봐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를 좀 해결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면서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불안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네? 세상 사람들처럼 불안할 때 세상으로 더 빠져서 세상 것으로 불안을 이겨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불안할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 믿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하지 말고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왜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하는 것이 <clears throat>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이고, 또 그 기도하는 것만이 근본적으로 불안을 해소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 바울이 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 요청을 했는지, 왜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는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이 기도 요청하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바울이 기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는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때문에 기도하라고 하냐? 그 이유가 뭐냐? 첫째는 복음 전파 때문입니다. 복음의 전파 때문에. 본문 일 절에 보면 바울은 <clears throat> 주의 말씀이 달려가 영광스럽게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달려간다는 말은 <clears throat> 경주자가 장애물 없이 전력으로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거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복음이 막힘이 없이, 복음이 막힘이 없이 전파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박해자들로 인하여 막히지 않고 계속해서 사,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복음 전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간절히 소원하는 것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간절히 소원하는 것이 뭐냐면 이겁니다. 복음은 막히지 말고 중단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복음은 물 흐르듯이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야 되고, 세상 속으로 계속해서 복음은 전파돼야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은 스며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박해자들로 인하여 복음이 막히고 중단될까봐 바울은 걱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복음이 막히지 않고 계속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전파될 수 있기 위해서 그것을 놓고 좀 기도 좀 해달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선교를 하는 선교사님들의 말들을 들어보면 공통된 고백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의 공통적인 그 고백이 뭐냐면, 확실히 기도가 많을 때 에? 전도가 잘 되더라, 복음의 문이 잘 열리더라 하는 그런 말들입니다. 이것은 현, 선교 현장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교회 현장도 마찬가지죠. 확실히 기도가 많으면 교회가 은혜스럽고 교회가 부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기도할 때 복음이 이 교회를 통해 잘 전파되게 해달라고 우리도 기도를 해야 되죠. 자, 두 번째로 기도를 바울이 요청하는 이유가 뭡니까? 복음의 방해자들이 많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절에 보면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짐을 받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은 분명히 교회 안에 복음의 방해자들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복음을 훼방하는 방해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의 복음을 훼방하는 악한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누굽니까? 바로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일행을 죽이려고 행포한 자들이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예수를 믿지 말라고 위협하고 박해했던 바로 유대인들이죠. 이들 때문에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에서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빈몸으로 쫓겨났지 않습니까? 빈손으로. 그래, 그리고 그들 때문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심한 불안과 박해를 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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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복음의 방해자들이 복음 전파를 훼방하지 못하도록 기도 요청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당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당하는 불안은 오늘날 우리가 당하는 불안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죠. 예, 비교가 안 됩니다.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받는 어마무시한 그런 불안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도 요청을 하는 거죠. 이럴 때, 이렇게 불안하고 위험할 때 우리 성도에게는 기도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열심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위해서도, 그 일행을 위해서도 기도해 달라고 바울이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이 언제 기도해야 되며 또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가를 우리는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불안할 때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복음의 방해자들로 인하여 교회의 복음 전파가 막히지 않고 복음이 잘 퍼져나가도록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불안할 때 더 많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렇게 기도할 때 <clears throat> 에, 기도의 그 결과가 뭘까요? 오늘 본문 삼, 사 절을 보니까 기도할 때 <clears throat> 세 가지 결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clears throat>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를 믿음 위에 굳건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믿음 위에 우리를 굳건하게 세운다, 세운다는 거죠. 삼 절에 보니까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면 음, 의심하는 믿음 사라지죠. 흔들리는 믿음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 위에 굳게 서게 되는 겁니다. 음, 기도를 하게 되면 의심도 사라지고 흔들리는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은 악한 자들에게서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했습니다. 삼 절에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영혼까지 지켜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사람이 아니고 어떤 제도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죠. 여러분 믿습니까? 예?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특별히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어려울 때, 불안할 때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해야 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할 때 <clears throat> 우리는 주의 계명을 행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확신하노라고 바울은 말을 했습니다. 여기 행하고 또 행한다는 말은 무엇을 행한다는 그런 말씀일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에 행하도록, 그 말씀대로 행하도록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clears throat> 행함이 <clears throat> 없는 믿음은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인데, 행함이 없는 믿음이 또 있잖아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왜 그럴까요? 그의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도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행함의 능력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 근거가 뭘까요? 하나님이 왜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실까요? 그것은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의 미쁘심 때문입니다. 삼 절에 주는 미쁘사 그랬잖아요. 여기 미쁘다는 말은 헬라어로 피스토스, 피스토스, 신실하신 이란 뜻입니다. 거짓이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근거는 <clears throat> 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느냐? 에, 그분의 그 미쁘심, <clears throat> 그, 그분의 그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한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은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음? 정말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다 들어주실까요? 다 들어주십니다. 예. 즉각 들어주시는 게 있고 천천히 들어주시는 게 있고, 예. 그래서 그렇죠. 하나님이 기도하면 다 들어주시에요. 예. 우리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그, 어, 이유와 근거는 그분의 그 신실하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신실하심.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간절히 원하는 게 뭘까요? 바울은 일 절에서 기도를 요청했지요. 이 절과 사 절까지는 그 기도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바울은 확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절에서 자신이, 자신이 자신의 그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목회자의 소원을 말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바울이 말을 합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인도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명령도 아니고 책망도 아니고 바울의 간절한 바람이고 또 축복의 기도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 뭘까요? 에, 첫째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어디 안에요? 하나님 사랑 안에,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는 것. 오 절을 다시 보니까 너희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에 인도하시기를 원하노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은 먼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님 사랑 안에 깊이 뿌리 내리기를 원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왜 이런 마음을 가질까요? 고난의 때에 사람을 가장 무너뜨리게 하는 거예요. 고난받을 때 가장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기 쉬운 것이 뭐냐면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의심 때문이거든요. 의심. 그래서 고난을 심하게 당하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왜 이런 일이 도대체 나한테 계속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이 혹시 나를 버리신 건 아닌가? 라는 이런 믿음이 좋은 사람도 고난을 극심하게 받으면 이런 의심을 품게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런 것들을 너무나 잘 아는 베테랑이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먼저 붙들어야 할 것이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붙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소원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좀 잘 깨달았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걸 못 깨닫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의심을 품기가 쉽거든요. 하나님을 의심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달아서 그 하나님 사랑 안에서 거하는 그런 성도가 좀 됐으면 좋겠다. 이게 바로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간절히 원하는 바울의 이 소원이다 이거죠.
우리 시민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잘 깨달아야 돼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너무너무 좋은 찬양이잖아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깨달으면 세상으로 나가라고 해도 나갈 수가 없죠. 예. 삐딱하게 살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우리가 자꾸 세상으로 나가고 자꾸 삐딱하게 우리가 흔들리고 하는 것은, 의심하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까지 내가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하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바울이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간절히 원하는 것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인내를 배우는 성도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인내를 배우는 성도가 되는 것. 그래서 다시 오 절을 보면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인내에 인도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울이 말하는 인내는 무조건 참고 견디는 그런, 그런 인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인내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인내는 어떤 인내일까요? 십자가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인내죠. 그 고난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그런 인내, 그리고 오해와 조롱 앞에서도 사랑으로 견디신 인내, 그리고 끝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 인내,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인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인내를 소개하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잠깐 버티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끝까지 예수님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울이 간절히 원했던 거예요. 여러분, 장거리 마라톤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장거리 사십이 점 구, 그, 그 마라톤에서 가장 위험한 그 코스가 지역이 어디냐면은 출발선도 아니고요, 결승선도 아니고 <clears throat> 바로 중간 지점이라 그래요. 중간 지점. 사람들이 열심히 뛰다가 중간 지점에 가면 아, 이쯤이면 됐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고 그럽니다. 그런 마음을 갖다가 조금 힘들어지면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마라톤에서 가장 위험한 지점이 바로 중간 지점이랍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다가 중간 지점에서 이쯤이면 됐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때가 가장 위험하다는 거예요. 예? 나는 이제 됐어. 어, 이 정도 하면 뭐, 어? 어. 그게 제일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이 중간에 멈추지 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끝까지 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칩니다. 우리도 세상이 힘들고 불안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세상 방법으로는 근본적으로 불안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방, 방법은 더 큰 불안함과 허무함을 가져다 줄 뿐이죠. 그러나 기도는 불안함을 이기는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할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마음이 불안합니까? 걱정이 많습니까? 답답하십니까? 세상이? 미래가 불투명하고 내 미래가 앞, 음, 앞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문제가 심각합니까? 예, 그러면 예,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십니다. 정말 해결해 주십니까? 해결해 주시죠. 예, 그걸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니까 해결이 안 되죠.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려운 일 앞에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항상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있는 게 교회니까. 오늘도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싫어하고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훼방자 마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복음 전파를 하는 일에 마귀가 훼방하지 못하도록 항상 여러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먼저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를 해, 해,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사랑에 붙잡힌 사람이 되도록, 그리고 그리스도의 인내를 본받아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사람이 되도록. 예? 중간에 포기하면 안 믿는 만 못하죠. 예? 예, 믿을 바에는 그냥 예? 정말 끝까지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불러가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어떤 음, 시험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인내를 본받아서. 그래서 그리고 더욱더 기도를 많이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